동남아 휴양지 추천 TOP10. 10위 베트남 푸꾸옥. 투명한 사파이어 빛 바다와 99개의 산이 어우러져 아름다워. 9위 인도네시아 빈탄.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많이 남아있고 다른 휴양지 대비 관광객이 많지 않아 여유 있어. 8위 베트남 나트랑. 동양의 나폴리로 불리며 유서 깊은 신전, 아름다운 호수와 정원이 매력적이야. 7위 베트남 다낭. 아름다운 해안선, 역사명소, 맛있는 음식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다양해. 6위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깨끗한 바다와 백사장, 유럽인들 사이에서 장기 휴양지로 인기가 높아. 5위 필리핀 보라카이. 화이트 비치와 블라복 비치 두 개의 주요 해변이 있으며 저녁에는 파티와 불쇼인 파이어 댄스가 열리지. 4위 말레이시아 랑카위. 안다만해의 진주라고 불리며 아름다운 해변과 풍경이 잘 보존되어 있어. 3위 태국 코사무이. 열대 우림, 아름다운 해변, 다양한 수중 생물을 볼 수 있으며 하루 만에 일주도 가능해. 2위 태국 푸켓. 태국에서 가장 큰 섬으로 깨끗한 해변, 울창한 열대우림, nightlife로 유명해. 1위 인도네시아 발리. 아름다운 해변, 울창한 녹지, 고요한 사원으로 유명하며 수상 스포츠를 즐기기 좋아.